비도 오고. 그건 뭐냐. 아, 왜 또 배연정이 됐다냐. 꼬도락지. 오늘은 비도 오니께롬 요리를 해보자고. 내가 계란말이를 엄청 좋아하거든. 계란이 한 판 있으니까 계란말이 한번 만들어보자고. 맥주 한 잔 걸치자고요. 안녕하세요. 한 몇 개를 넣어야 되나? 하나, 둘, 셋, 네 개? 뭐 해본 적이 있어야지. 한번 해봐도 다 실패했어. 계란말이. 곰새 가셨네. 4개 정도 하지 뭐. 4개 정도는 되겠지. 4개면 되겠지? 그리고 밥은 먹었으니까 그냥 간단히 먹는 거야. 간단히. 간식으로. 심심하니까 지금 밥 시간도 아니고 비가 오니까 간단히 간식으로 한 잔 마시는 거야. 느낌적인 느낌으로 하는 거지. 계란 풀어줘. 예쁘지? 예쁘지? 달고나 그거 유행해갖고 엄청 해먹잖아 사람들. 100번 1000번 적기. 이제 일주일 내내 집에 있어야 되니까 맥주도 한 잔 혼술하는 거지. 어찌했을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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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이 없네. 못 먹는 거야? 시켜 먹을까 그냥? 이런 복병이 있냐. 아는 아주머니라도 있으면 빌리는데. 오늘은 실패. 오늘 할 일을 다음으로 미루겠습니다. 죄송.
혹시 식용유 조금 계세요?
아, 올리브유가 돼갖고 <laughs> 조금 있어야 돼.
아, 이렇게 조금만 덜고 올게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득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식사 안 하세요?
식사요? 지금 하려고 했는데 기름이 없어갖고.
아, 그랬구나. 나 기름 있는데 드릴까요?
네. 아, 그래요? 이게 약간 얼려져 있어가지고.
아, 나 식사하시는 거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아, 저 거의 사 먹어요.
아우,
네. 이렇게 예열을 합니다.
나 이거 두 개 1+1이더라고.
진짜요?
<laughs> 이거 하고 계란, 어머 깜짝이야.
<laughs> 네. 아, 요거는 금방 드릴게요.
사과. 사과 드시고 나도 다 밥 먹으러 올 거고 할 거거든요.
아, 진짜? 아, 그래요?
나 여기 놔두세요.
그래요?
기름도.
아, 네.
이거 GMO 없는 계란.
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laughs> 너무 많이 뿌렸다. 되려나? 아우, 좋으신 분 너무 많으셔. 잘 마주치진 않았는데 어쩜 나한테 이렇게 살가우신 거야. 언제 뒤집어줘야 돼, 근데? 이럴 때 한번 이렇게 뭔가 내가 어디서 본 건 있어서 이어줘야 된다고 들었어. 아, 똑똑해라. 옛날엔 그냥 한 번만 하는 줄 알고 이어붙이기도 안 하고선 했다가 다 망했지만 얼마나 똑똑하게요. 이렇게 쉬운 것을 이제 뒤집어도 되겠지? 오, 너무 두꺼워. 오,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한다. 그럴싸하죠? 그동안 빨리 이거 설거지를 해야겠다. 아우! 탔다, 탔어. 타도 괜찮아. 맛있어. 이것도 마모새가 아니야. 감사합니다. 해준다. 식을 동안 갖다 놓자. 좀 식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가위로 잘라. 씨. 허접하네, 허접해. 끝은 붙지도 않았어. 아우, 진짜 계란말이 잘 만들어주는 신랑한테 가야지. n포세대지 맞아. 나 n포세대요. 남자친구한테 가야지. 여자친구도 환영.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식사를 가끔 사 먹어야지.
예.
그럼.
그러니까요. 덕분에 잘 먹을게요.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사과랑 다 드세요.
네? 아, 네네. 다 잘 먹어요, 저. <laughs> 감사합니다. 또 오고 그랬어. 한 잔 간단하게. 뭐 나갈 데가 있냐. 잘 먹겠습니다. 아, 오늘 맥주 선택은 오늘 나에게 이 맛은 아니었어. 그냥 클라우드 먹을걸. 에델바이스 좋아하지만 맥주는 기분 따라 맛이 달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지 말자. 배달앱 어딨냐.